피오. 본명 표지훈. 1993년 2월 2일 마포구 출생. 2011년 블락비 데뷔. 아는 형님 출연과 해병대 에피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수 피오가 세 번이나 떨어진 해병대에 입대한 이유를 공개했다. 해병대 고집한 이유는 돌아가신 엄마의 소원. 피오는 국방뉴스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피오 표지훈 병장, 해병 1280기를 택한 이유라는 영상에서 자신이 해병대를 세 번이나 떨어졌다고 고백했다. 피오는 27세에 처음 해병대 지원을 했는데 27세부터 29세까지 세 번 모두 떨어졌다는 연락을 받았다. 신체 등급도 1등급이 나왔는데 왜 떨어졌을까 싶었다고 말했다. 피오의 낙방 사유는 고등학교 출석 일수 부족이다. 이른 나이에 가수로 데뷔하면서 학업에 충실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는 해병대 입대를 위해 해병대 사령부 군악대 시험을 보기까지 했다. 결국 합격한 피오는 해병대 사령부 군악대 군악병으로 복무하였다. 피오는 어머니께서 제가 멋있는 곳에서 군 복무를 하길 원하셨는데 그 소원을 들어드리고 싶었다고 털어놨다. 피오는 전역 후 계획에 대해 배우로서 드라마, 영화 촬영을 하러 현장으로 돌아가고 싶고 가수로서 예능인으로서도 많은 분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 2023년 9월 해병대 복무를 마치고 전역한 피오는 군 복무 중 강호동이 보낸 문자로 힘을 얻었다는 사연을 전한다. 해병대 복무 중 강호동 제외, 형들 일절 연락 없었다 폭로. 이수근에게도 연락받았냐는 형님들의 질문에는 일절 연락 없다가 전역 후 연락이 왔다라고 폭로하여 폭소를 자아냈다.